안녕하세요. 대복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처음 만남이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꾸준히 연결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기도 안성시 삼죽면 율곡리에 대지와 임야가 붙어있는 토지를 소개합니다. 이 토지는 동네길인 사 미터 도로에 대지가 접하고 임야 너머로는 신축 전원주택이 단지로 형성되어 있는 중입니다. 대지는 계획관리지역이며 뒤에 붙은 임야는 보존관리지역으로 면적은 대지가 삼백이십사 제곱미터 구십팔 평이며 임야는 천칠백팔십오 제곱미터 오백사십 평입니다. 총 면적은 이천백구 제곱미터 육백삼십팔 평, 금액은 삼억 이천만 원으로 실거래가 대비 낮은 가격이라 생각됩니다. 대지에는 기존에 사용하였던 창고가 존재하고 있으며 임야는 삼 단의 계단을 형성, 대지와 접한 부분에는 오래된 창고가, 그 위로는 텃밭 같은 작은 밭이, 맨 윗부분은 넓은 밭으로 사용 중입니다. 매수하시어 임야의 높은 부분에 전원주택을 신축한다면 조비산과 전원, 전원주택단지, 들판, 가까이의 농가주택 등을 볼 수 있어 농촌과 도시를 동시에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한편 주변의 개발 상황은 용인시 원삼면의 반도체 클러스터 영향으로 안성 동북부 지역인 삼죽면 또한 직접 수혜 지역에 속하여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어 부동산 가치의 상승은 확실시 됩니다. 또한 대지와 임야를 연결하는 토지의 일부분도 매수가 가능합니다. 정리하면 육백삼십팔 평의 대지와 임야는 이 차선 도로가 지나가는 마을 앞에서 약 백 미터 안쪽에 사 미터 도로인 동네 안길에 접하여 있으며 전원주택단지 형성이 어느 정도 이루어져 있을 뿐만 아니라 편의시설 및 학교 등은 십 분 이내 거리에 있는 삼죽면 행정타운을 이용하실 수 있는 이곳은 금액도 저렴한 삼억 이천만 원으로 귀농, 귀촌하시려는 분과 전원주택 사업을 하시려는 분에게 적극 관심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